선화예고 이 학기 중간고사 십사 번 문제입니다. 지구의 에너지에 관한 설명이고 틀린 거 찾는 거야. 틀린 거. 자, 꼼꼼하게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온실기체는 얘 누구니? 이산화탄소, 뭐 메테인, 될까? 프레온가스, 어, 요런 거 말하는 거죠. 그죠? 적외선을 흡수를 잘하지 자외선 흡수를 잘 못하죠. 그죠? 어, 맞는 말. 맞는 말. 됐지? 이번에 저위도에서는 자, 어디 말하는 거야? 어, 적도 같은데, 적도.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태양 복사 에너지. 자, 우리 기준은 이게 흡수죠, 흡수. 될까? 지구 복사. 우리 기준 이거 뭐니? 방출. 자, 적도에 흡수가 많아, 방출이 많아. 흡수가 많으니까 덥겠죠. 그죠? 에너지 남는 거지, 과잉. 될까? 즉, 태양 복사 에너지보다 지구 복사가 많다 그랬으니까 틀린 말이네, 이거는. 됐죠? 거꾸로 말했네요. 자, 삼 번에 지구 전체로 보면요, 들어온 에너지와 나간 게 같다고? 맞는 말이죠. 그걸 바로 복사평형이라고 그러죠. 위도별로는 차이가 있지만 지구 전체로 보면 같은 거죠. 저위도에서 남는 거를 고위도로 옮겨주죠. 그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을 해서. 그래서 지구의 연평균 기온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거지. 그죠? 될까? 아, 맞는 말. 됐죠? 사 번. 온실효과가 강화돼. 그러면 지구에 더 에너지가 더 머물러 있겠죠. 그죠? 지구 복사 나가야 되는데 못 나가고 다시 지구로 재흡수되는 게 온실효과잖아. 그죠? 됐어? 근데 이게 강화되면 더 머무르겠죠. 그죠? 어, 머무르는 게 더 늘어나겠죠. 그죠? 맞는 말. 오 번에 에너지는 저에서 고로 가며, 그렇겠죠? 남는 쪽에서 모자란 쪽으로. 그죠? 그래서 위도별 에너지의 분량을 해소한다. 맞는 말이죠. 특히 누가? 누구에 의해서? 그죠? by라고 쓸까? 누구에 의해서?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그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맞죠? 맞는 말이죠? 자, 따라서 선화예고 십사 번 문제 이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틀린 거래요. 자, 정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